안녕하세요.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그림책은 핑거 출판사에서 나온 조미자 선생님의 그림책 불안이라는 책입니다. 때때로 나를 어지럽게 하고 때때로 나를 무섭게 하는 것이 있어. 그것은 가득 차 있다가도 어느 순간 사라져버려. 저 아래로 말이야. 그리고 또다시 나타나 나를 놀라게 해. 나는 궁금하긴 했지만 알고 싶지 않았어. 항상 날 두렵게 했으니까. 난 이제 그것을 만나볼 거야. 끈을 잡아. 끈을 잡아당겨. 아주 큰 너를 만났지. 아주 아주 무서운 너를 만난 거야. 내가 어디에 숨어도 넌 나를 찾아내. 그림을 보시면 <laughs> 굉장히 재밌는데 서로 지질 않습니다. 네. 내가 왜 끈을 잡아당겼을까 후회를 하지만 머릿속이 온통 몸 밖에 있는 너 생각뿐이야. 둘 다 지쳐서 잡니다. 다시 끈을 잡아, 다시 끈을 잡아당겨. 작아진 너를 만났지. 나보다 작아진 너를 만난 거야. 내가 어디에 있어도 넌 날 졸졸 따라다녔지. 그런 내가 싫지만은 않아. 아직 내가 두려울 때도 있지만 이제는 너와 이야기를 할 수 있어. 너와 함께 고민하고 내 기분도 말할 수 있지. 아주 오래전부터 그랬던 것처럼 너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쩌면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지도 몰라. 네, 묶은 끈을 풀어줬네요. 무서운 밤 서로에게 이렇게 말하면서 괜찮니? 괜찮아. 둘이 꼭 끌어 안습니다.
제목은 불안이에요. 사랑, 행복, 기쁨과 함께 불안도 내 안의 감정, 이렇게 뒷표지에 쓰여져 있네요. 불안도 내 안의 감정이에요. 그죠? 이야기를 서로 하다 보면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. 오늘은 여기까지 인자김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